성평등이 좋다면 좋고 그런 드라마를 만들고 그런 다큐를 하고 이래가지고 여러분 영국이 넘어가고 미국이 넘어갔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몸부림을요. 이거 지키려고 우리 교회 김창준 미 연방 하원 의원을 세 번을 하셨던 분이 저희 교회 명예장로님이에요. 이분이 자기가 그 다이아몬드 바라고 하는 곳에서 정치를 하는데 한 청년이 와서 상담을 해요. 나는 지금 남자로 태어났는데 여자가 되고 싶어. 그래서 내가 이 성을 전환하고 싶은데 돈이 없다는 열심히 열심히 내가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내가 이제 돈이 없어서 위에만 여자를 만들었는데 돈이 없어서 아래는 지금 내 면경이 흘러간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먹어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그래서 돈을 도와달라고 구워달라고 했을 때 no! No thanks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이제 언젠가 이런 시대가 도래한다. 여러분, 이 사회가 얼마나 문화적인 병리현상, 사회적 병리현상이 얼마나 얼마나 일어나겠습니까? 자, 그런데 왜 이렇게 하필이면 그러느냐? 바로 우리 모두가 뭐 자기들이 원하는 이 사회적 평등을 뭐부터 이루어야 되느냐? 성평등을 이루면은 모든 평등이 이루어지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 세상을 원하는 것, 이 세상을 가로막고 방해하는 단체가 뭐냐? 교회요. 교회는 우리는 병들지 않겠다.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살기 좋은 땅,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어 주겠다는 겁니다. 교회가 최고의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그래 노골적으로 교회를 공격하는 겁니다. 막건 수만 있으면 프레임을 만들어가지고요. 또 하나 전략이 뭐냐? 여러분, 교회 입을 막아요. 이걸 PC 운동이라고 그래요. Political correctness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정치적 정당성. 동성애를 죄라고 하지 마라. 동성애를 혐오하지 마라. 혐오 안 하지. 교회에서 가르칠 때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난다. 우리 자녀들을 해서는 안 된다. 가르칠 뿐이지 언제 우리가 차별하고 혐오하느냐면. 그런데 목사들의 입을 막아요. 목사들의 입을 막아가지고 이런 말을 하면은 처벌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 교회가 요법에 의해서 무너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 기왕이면 이제 성소수자 인권이라고 해라. 아름다운 퀴어라고 해라. 이런 운동이 PC 운동이었어요. 여기에 바로 유럽이 넘어갔고 미국이 넘어가게 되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의 목사님들이 입을 다물어 말을 못해. 맨날 그냥 관용으로, 우리가 사랑으로, 우리가 관용으로 그냥 하자고 말이요. 그래서 이런 운동이 계속해서 진행되니까 미국의 연방 하원의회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 PC 운동 때문에 못하는 거요. 못하고 주의회에다가 다 밀어버렸어. 당신들이 알아서 하라고. 그래서 미국의 50개 주 가운데 37개 주가 다 여러분 넘어가 버리게 되었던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상하게 트럼프 대통령이 양면이 있어요. 양말은 빛과 그림자가 너무 명확해. 그런데 교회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양반이 아주 고래새처럼 구원투수 역할을 하긴 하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 볼 때는 너무 미국 자국 우선주의로 가다 보니까 우리가 부담스러운, 맨날 뭐 방위비도 돈 내라고 그러고 맨날 돈밖에 몰라요. 아무튼간에. 물론 나도 돈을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아무튼간에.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요. 당신은 그렇게 왜 동성애만 반대하느냐? 어떤 사람 그러잖아요. 아이고, 당신 안에는 탐욕이 있고 동성애 말고도 더 많은 죄들이 있는데 뭘 그렇게 동성애만 그렇게 반대를 하느냐고. 여러분, 동성애자가 있다는 걸 인정합니다. 그냥 자기들이 좋아하는 대로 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에. 아, 요즘 애들 말이요, 담배 피고 공원에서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놈들이 그래도 뭐라고 합니까? 그냥 에라이 새끼들 피울라면 피고 말라 말아, 그지? 그런데 뭐냐면은 이 동성애를 성혁명, 성정치화해서 교회를 박살내려 하기 때문에 역차별을 당하게 하여 차별금지법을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죽기 살기로 반대하는 거예요. 홍선희 목사님 그렇죠? 예? 나 오늘 홍 목사님 아니면 안 올 수도 있었는데 아무튼. 아, 나 이 죽으면 어쩌려고 그래 세상에. 예? 우리 마누라 물론 이뻐서 어디 가도 시집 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와서 죽으라고 그렇게 함부로 말을 할 수가 있는가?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감사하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 목사님 인상 좀 푸세요. 자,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요, 깨어있는 목사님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깨어있는 목사님 한 사람이 얼마나 우리 목사님들, 존경하는 목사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 여러분, 깨어있는 국회의원 한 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나는 그래서 우리 박지원 의원님을 존경합니다. 할렐루야. 박지원 의원님 그냥 인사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의원님, 뭐 의원님이 꿈이야 뭐 총리하고 대통령이시하지만 그래도 다음에 총선 들어가시면 이번에보다도 더 잘하실 거 확실하죠? 이번에 우리 목사님들의 요청을 받아서 청문회 할 때마다 더 세게 한국교회와 올바른 건강한 사역을 해서 노력하실 거 다짐하시죠? 할렐루야. 아니 어떻게 방송에서는 그냥 카리스마가 하는데 왜 여기서는 그렇게 말이요 그냥 쪽팔리는 얼굴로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왜냐? 목사님들 앞에 건강하니까 그래. 건강, 아니 건강, 겸손하니까 겸손하니까 겸손하니까. 여러분, 저는요 이래봬도 2007년부터 내가 이래봬도 2007년부터 MB정부 때입니다. 법무부에서 발의를 했어요. 내가 최초로 우리 김영진 장로님과 함께 제가 최초로 동성애 반동성애 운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래봬도 2007년 홍 목사님 한참 후배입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하여간 추락패라 그래 아무튼간에 제가 2008년에 최초로 이슬람 반대 스쿠크법을 그때도 우리 박 의원님 그때 법사이셨어요. 그때도 도와 나니 그래서 그때 도우셨던 분들을 내가 다 기억합니다. 충청도의 어느, 부산의 어느 다 여러분 목사는 빚을 지고는 못 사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 도와주셔서 우리 여러분 하마터면 이슬람으로 대한민국을 전교하자.